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샬롬, 귀한 하루를 말씀 묵상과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본문 말씀 에베소서 1장 15절부터 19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오늘 본문 17절부터 19절까지는 에베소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기도의 내용입니다. 구조는 이렇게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이렇게 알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한다, 이런 겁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해주셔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것을 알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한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이런 이런 것들을 잘 알게 해주시기를 기도한다는 말인데, 자, 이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록하게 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자, 바울이 바울을 통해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기를 구합니다 라는 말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해 너희들이 이렇게 되면 좋겠어 라고 하는 하나님의 기대, 하나님의 기대가 뭔지를 표현하고 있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자, 17절, 제일 먼저 우리가 살펴볼 것이 17절인데 이렇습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인데 제일 마지막에 보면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니까 알게 하시고, 이 말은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런 내용이 되고 표현이 되고, 하나님 편에서는 어떻게 해요? 너희들이 좀 잘 알았으면 좋겠다, 이런 거죠. 자, 그러면 17절부터 19절 사이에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지니고 계시는 기대가 기록이 되어 있고, 자, 오늘은 17절 말씀을 한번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자, 17절 말씀 한 번 더 읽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자, 17절에 나타난 첫 번째 귀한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기대, 첫 번째는 하나님을 잘 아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을 믿는 삶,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삶이 신앙생활이잖아요. 그런데 신앙생활을 그럼 제대로 하려면 무엇보다도 믿고 따라야 되니까 하나님을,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런데 자, 하나님이 하나님을 계시하신 것, 드러내신 것, 내가 이런 존재야. 자, 이렇게 하나님이 계시되어 있는 책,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 자, 이것이 하나님을 잘 아는 것, 하나님을 잘 아는 방법 중에 절대적 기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읽지 않고 묵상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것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읽지 않고 묵상하지 않으므로 자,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자, 이제 내가 만든 하나님이 생깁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종종. 자, 성경이 66권인데 67권이 생겨요. 내가 복음이지요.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 내가 바라는 하나님, 또는 주관적으로 내가 경험한 하나님만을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나를 잘 믿고 따르는 신앙생활을 하면 좋겠다. 자, 이 말씀을 하시면서 제일 중요한 뭐죠? 하나님을 잘 알았으면 좋겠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 이 알다, 알게 하시고 할 때 이 알다, 안다 라고 하는 이 단어는 지식의 차원만을 의미한 것이 아닙니다. 요 안다라는 말은 관계를 표현하는 말이었습니다. 자, 지식의 차원을 넘어 부부가 한 몸이 됨으로 완전히 서로를 알아가는 것, 그런 거죠. 매우 친밀해서 모든 상황들을 공유하고 있는 깊은 관계를 맺는 것, 자, 이런 걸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 그렇게 하나님을 잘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걸 기대하고 바라고 계시는 겁니다. 자, 이 말씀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 묵상하며 순종하는 성도들, 그럼 어떻게 행할까요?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을 잘 알고 깊이 교통하며 살아갑니다. 한 번 더. 하나님을 잘 알고 깊이 교통하며 살아갑니다.
자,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깊은 교통을 이루며 하루하루를 동행하는 것. 자, 이렇게 정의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지 않고는 그런데 하나님을 알 수 없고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하나님과 교통하는 게 불가능하죠. 그리고 또 하나님과 교통하는 유일한 수단은 어떤 겁니까? 말씀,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그것을 제대로 알아야만 그걸 기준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께 나의 생각도 아뢰고 하나님을 향한 나의 기대와 나의 바람도 아뢰는 게 가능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잘 아는 단계 없이 하나님과 교통을 이루는 건 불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기도를 많이 하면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이라고 단순히 이해하기 쉬운데 그것은 일반적인 종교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자, 하나님과 교통이 깊어진다. 이것은 하나님과 내가 하나님의 뜻도 내게 전달이 되고 내 뜻도 하나님께 전달이 되고, 그리고 중요한 건 하나님의 뜻을 잘 살펴서 내 뜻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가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여서 그걸 내 삶에 살아가고, 자, 이것이 하나님과의 교통이지 않습니까? 자, 그러려면 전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묵상해야 하는 것이죠. 교회는 오래 다니고 또 교회에서 봉사도 여러 가지를 많이 하기는 해요. 그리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이 주신 직분을 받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 중에 성경을 읽지 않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나님 말씀 잘 묵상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 많습니다. 어떤 경우는 허걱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니, 저렇게 하나님에 대해 잘 모르나? 아니, 하나님과 교통함이 없이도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지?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성경에 대해 하나님의 말씀을 종합적으로 이해하지 못하고 들은 풍을 가지고 또는 부분적으로 아는 것을 가지고 그것만 붙들고 무엇인가를 교회에서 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종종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위험하지요. 성경에 나타나 있는 다양한 사례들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은 어떻게 행하시는지 사실 이렇다 한마디로 표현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는 여기서는 하나님이 이런 모습이었는데 여기서는 그와 반대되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경우들도 등장합니다. 따라서 단편적인 지식만 가지고는 이렇다 저렇다 하기 어려운 상황들이 많습니다. 자, 전능하셔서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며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는 분이시지요. 한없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동시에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 대가를 지불하시고 심판하시는 공의로운 분이십니다. 자, 이것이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냐 말이죠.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동시에 심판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공의롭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죄인들, 우리의 죄를 사하실 때 그냥 사랑의 하나님으로 알았어, 너의 죄 내가 사해주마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렇게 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대가를 지불하셔야 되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을 죄값으로 그 생명을 대신 내어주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 죄값은 치르고 대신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된 거죠. 이게 놀라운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이해되지 않으면 단편적인 부분만 가져와서 마치 그렇게 알고 있는 하나님이 전부인 것처럼 착각하거나 그로 말미암는 오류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하나님 오래 참으시는 분이지요. 인내하시는 분입니다. 한없이 인내하시는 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무한정 무작정 무한정 참고 인내하시나요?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있는 거죠. 정하신 때까지만입니다. 정하신 때가 되면 진노하시고 또 심판을 행하기도 하시지요. 하나님은 한없이 품고 용납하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는 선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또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아니, 하나님이 왜 이런 걸 하시지? 질투하신다고. 하나님 그러셔도 되나 싶지 않나요? 그런데 그렇게 하시는 거지요. 자, 하나님에 대해 제대로 종합적으로 잘 알지 못하면 자기 나름대로 나의 하나님을 만들어 놓고 그렇게 하면서 착각을 해요. 내가 믿음이 좋은 것처럼, 내가 하나님을 잘 아는 것처럼. 그러면 이게 그 상태로만 머무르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교만에 빠집니다. 함부로 사람들 판단하고요. 사람들을 함부로 대해요. 그리고 나는 그렇게 대우받아야 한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하나님이 이걸 다 아세요. 우리의 이 연약함을. 누구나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를 향해 어떻게 나에 대해 네가 잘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 하나님을 잘 알아가는 것은 지식, 하나님에 대해 제대로 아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고 하나님과 깊은 인격적인 교통 속에 우리의 영적 생명을 건강하게 유지하며 성숙해가는 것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잘 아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아주 기본이자 기초이기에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하나님을 잘 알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마음 잘 살펴서 자, 오늘 하나님을 잘 아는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알아가는 날, 깊이 알아가는 날, 깊이 교통하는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남은 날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조금씩 조금씩 더 깊이 깊이 알아가고 깊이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통을 이루어가며 영적으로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복된 삶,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신령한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성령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고 이해하고 마음에 새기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깊이 깊이 잘 알고 교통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아버지 하나님과 깊이 교통하는 복을 누리게 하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모든 시간들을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고 교통하고 또 깊이 알아가는 복된 시간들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도고 기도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교회가 되기 위하여입니다. 먼저 예배의 감격을 통해 힘과 능력을 공급받는 교회가 되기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예배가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제사로 영광 돌리는 그런 하나님을 향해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또 예배 전에 우리가 회개의 시간부터 시작하지 않습니까? 회개의 시간부터 성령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면서 예배 전체가 온전히 하나님께만 돌려드려지는, 올려드려지는 그런 귀한 하나님과의 교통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삶을 온전히 주님께 올려드리는 교회가 되도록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인정함으로 마음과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영적 공동체가 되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지역과 이웃을 섬기어 살아있는 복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치료 중에 있는 식구들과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식구들, 또 군복무 중인 우리 귀한 형제들, 타 지역에서 머물고 있는 우리 귀한 교회 식구들, 또 학업 중에 있는 우리 청년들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 상황이 진정되도록 백신 접종 이제 신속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추석을 지나면서 정해진 시간에 신속하게 우리 교회 모든 사역들이 회복되도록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